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한규입니다. 가짜뉴스 탓만 하는 대통령은 국민들이 왜 불안해하는지 여전히 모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수산물 소비 위축은 가짜뉴스 탓이라는 가짜뉴스를 유포했습니다. 대통령은 여전히 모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불안과 수산물 소비 위축은 방류 반대와 철저한 검증이라는 당연한 과제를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국민들은 핵오염수를 처리하는 도쿄전력을 믿지 못합니다. 최근 엔에이치케이를 비롯한 일본의 주요 언론사들은 불상사를 일으켰던 도쿄전력의 과거를 지적하며 신뢰 회복에 힘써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과학적이라고 주장해도 일본 언론도 믿지 못하는 도쿄전력이 스스로 오염수를 처리하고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검증이 확보되지 않으면 누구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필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신뢰나 믿음이 아니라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객관적인 검증 절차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도쿄전력이 제공하는 자료에 의존할 뿐 우리가 독자적이고 상시적인 검증을 할 기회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정부가 형식적인 모니터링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검증할 의지를 갖고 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대통령은 불안해하는, 불안해하는 국민이 무조건 틀렸다는 생각을 버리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왜 불안해하는지 일 분만 생각해 보십시오. 불안의 이유를 찾는다면 해결책도 구할 수 있습니다.